자, 이천십오년 오월 이십이일 금요일 울산큰고래 게리모드 컨텐츠입니다. 반갑습니다. 울산큰고래입니다. 자, 오늘의 울산큰고래 게리모드 컨텐츠 제목은요, 나루토 숨바꼭질이에요. 간만에 <clears throat> 박물관 맵에서 나루토 숨바꼭질을 해보겠습니다. 자, 뒤에 이 박물관 보이시죠? 네, 저 안에 우리 고래 패밀리 멤버 총 여덟 명이 숨어 있는데요. 자, 과연 박물관에 숨어있는 고래 패밀리들은 어떤 모습으로 숨어있을까요? 제가 직접 찾아내겠습니다.
이야.
코로 쓴다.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오케이, let's go!
오케이, let's go!
간다!
예이!
이번엔 조금 좀 빡셀려나?
하하하하.
빡세죠, 빡세.
한번 찾아볼까? 어, 내가 다 찾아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설마 처음에 누가 있겠어? 음. 아주 구석구석 찾아줄 거야. 어, 여기 카메라 있다. 여기 누구 있구나. 카메라를 설치하다니.
형님, 이중 페이크일 수도 있습니다.
허허. 그런 머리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말이야.
아하하하.
아하,
아하하하하.
들켰구만.
<laughs>
저런.
아, 맵 신기해. 어? 태양도 있고.
너의 눈.
아, 여기 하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지. 카메라 또 있네? 아니, 잠깐. 음. <laughs> 야, 일로와. 일로와. 방금 그림자 일로와. <laughs> 그림자 다시 돌아와. <laughs> 야, 돌아와, 임마! 여기 일로 와, 이 자식아. 이거 누구야? 어딨어? 이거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있네. 아이고.
어, 안녕하세요.
다시 들어가봐, 들어가봐, 여기 들어가봐. <laughs> 아주 감쪽 같네. 야, 진짜 내가 후레쉬 안 들고 있으면 절대 몰랐네. <laughs>
<laughs>
오케이, 확인.
그대로 있나요?
네.
예.
어, 여기 이게 이게 밟지 이렇게? 이거 후레쉬를 통해서 감별해내야겠어.
아, 그, 그 제가 제가 한 거예요. 그냥 드세요.
어? 저 틈은 뭐지? 허허, 이것들 이거 응? 분명 여기 많이 있을 거야. <clears throat> 야, 어딨냐?
그렐렐렐렐렐.
Earth Time Machine. 이야. Parasite. 아, 뭐가 진짜야? 어?
겔겔겔겔.
<laughs> 아니, 얘가 뭔가 초코가 더 씌워진 것 같은 느낌. 어? 머리카락이 생겼어. 어?
아, 아,
수용아.
예?
수용이 한, 수용이 한번 우리, 일어나봐.
초코.
예?
<laughs> 뭐야, 이 똑같이 생긴 건. <laughs> 야, 이거를 장난하나, 이씨. 너 걸렸어.
예? 어떡, 어떻게 해요, 그러면?
<laughs> 입구 가서 반성하고 있어, 사무장이랑.
무릎 꿇고 손 들어.
뭐야, 이거?
아, 바보다.
야, 박장. 야, 너 똥꼬에다가 이런 걸 꽂고 있냐?
<laughs>
아, 뭐야? 야!
야, 너 뭐야?
잘못, 잘못했다.
야, 이거 뭐야?
투명해.
아, 너,
이거 뭐야?
아, 너 설마 이걸로 변신했는데, 아, 피에이씨. 아, 한번 기회 줄게.
저는요?
아, 왜 사무장 한 번 더 하고 싶어?
예.
알았어, 기회 줄게.
저도요?
아니, 너무 짜져. 적포라 덕분에 살았어. 오케이, 확인.
<laughs>
덕분에 살았다라. 그럼 근처에 있나 보지? 이게 움직이는데? <laughs> 잠깐만. 야, 뭐야, 너. 가.
예, 예.
이게 왜 움직이지?
어? 아무것도 없는데?
에? <laughs>
<laughs> 아니, 이 자식이.
아.
아니야. 이게 쪼꼬매. 음, 아까 그 틈새구나. 딱, 딱 뭔가 있을 필인데? 어?
어, 다시 한번 그쪽에 가시다니.
아니, 여기 막혀있잖아. 아, 여기 막혀있네. 아, 여기 분명히 뚫려 있었는데, 아까는. 이상하다. 어? 이상하네. 분명 여기 뚫려 있었는데. 어? 이게 막혀, 어? 이상해. 어. 아, 이게, 이게 원래 이렇게 막혀 있었나? 이게 원래 이렇게 막혀 있었나? <laughs> 야! 아저씨! 아저씨, 거기서 뭐해요, 아저씨? 아, 거기 그렇게 있다고 안 보이는 줄 알아? 어, 무빙하지 마, 무빙하지 마, 가만히 있어. 어, 움직이면 더 아파. 움직이면 더 아파. <laughs> 아주, 어? 아주 교묘하게 숨었네. <clears throat> 여기 피자국 이렇게 많니? <clears throat> 위에서 한번 관찰해볼까? 설마 저 고래 턱주가리에 저거 뭐 있는 것 같은데? 후? 후? 음, 한번 볼까? <laughs> 야, 야. 숨 고르는 척 하지 마. 이상하네.
일단 지나간다.
장소에 머무르고 있죠.
나는 계속 똑같은 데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laughs>
<laughs> 여기 왔었다. 왔었어. 어, 여기 왔던 곳.
형님, 형님 이러다 못 찾으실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걱정하지 마.
어허.
어, 이거 이상해. 어, <laughs> 잠깐만. 이게 분명, 어, 이게 이렇게, 어, 공룡 뼈 사진을 걸어놨는데 여기 갑자기 아이유가 뜬금없이 나오네?
<laughs>
어, 개인적으로 아이유 좋아하긴 하는데, 음, 아, 어, 아이유,
첩자가 있다.
아, 근데 만드, 제작자가 아이유 팬일 수도 있잖아요.
아이유라. 잠깐만. 잠깐만, 아이유 그, 그 근처에 이, 이 조그만 나나는 뭐지?
아.
길을 잃었다.
아니! <laughs> 야, 아이유 일로와.
저게, 저게 나나요? 코딱지 나나요?
아이유 일로와.
<laughs>
너 감히 아이유를 해?
아이, 저 햄스터 좋아하려고 그거 했죠, 또 그.
새끼가. 예?
한번 봐주세요. 한번, 한번, 한번 봐주세요.
한번 내, 내 도, 내 차마 아이유는 못 쏘겠다. 저 걸려있어.
오예.
걸려 있으래.
아, 나도 아이유 할걸. 아.
여기, 여기에 겁쟁이의 냄새가 나. 겁쟁이의 냄새가 나고 있어. 지구 아닌가? 막 지구 안에 사람 들어있으면 웃기겠다. 아, <laughs> 아, 왜 그래? 어? 안 건드려. 잠깐만. 아, 잠깐만. 이게, 이 여기에 뭔가 이게 굴곡이 나와 있는데? 어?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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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우.
<laughs>
<laughs> 제카야!
겁쟁이의 냄새가, 어? 나 지금 아직 내가 발견 못, 나 아직 발각 못, 안, 안 했, 못 당했다.
손,
발각 당하지 않았다.
손, 손,
호, 손.
아, 발견당했네.
손.
독일이, 서, 알벨도, 사모장은 한번 봐줬으니까 사모장. 저펄?
저펄이 아까 걸렸잖아요.
예? 나 죽었는데.
아, 저펄 죽었구나. 아, 지금 세 명 남았네. 아, 근데 어떻게 여기서 세 명 더 남지?
이를
도, 도저히 못 찾겠는데? 내가 안 간 곳이 있나? 와, 이거 진짜 여기가 입구인데 설마 입구에 있나? 등장, 등, 등잔 밑이 어둡다고? 어, 뭐야 저건? 아, 아, 패배자 조합들. 패배자 모임.
잘하뇨.
야, 니네 거기서
예?
벌써 거기 있어. 아, 손 들고 있어.
<laughs>
빨리 걸린 게 죄야.
잠깐만.
아, 왜 술래가 안 찾으러 오지?
잠깐만, 여기 분명 dinosaur skeleton 박물관인데 왜 Natural History of the Dog지?
아,
이상한데? 좀 약간 좀 이상한데?
아, 왜 술래가 안 찾으러 오지?
이거 맞아? 실제로 진짜 이거 있는 건가?
실제로 있는 걸걸요, 그건?
실제로, 실제로 있는 거라고?
진짜 같은데요?
아, 왜 술래가 안 찾으러 오지? 아, 집에 갔나?
아, 왜 안 오지?
아, 왜 안 오시지? 아, 집에 간 거 아니야?
어, 가, 가. 어, 곧 가, 곧 가.
우리 있고? 아, 이거 저녁 먹으러 빨리 가야 되는데.
우리 언제까지 숨겨야 돼?
아.
어? 보일러실에 있나?
가봤는데 못 찾으신 거 아닐까요?
가봤는데 못 찾아. 그래, 당연히 그렇겠지?
<laughs>
어허.
어? 아니, 야, 이거 후레쉬 안 켰으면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어?
아,
야!
아, 아,
와! 야, 이거 완전 감쪽 같은데, 이거?
아, 아까워.
허허, 이거.
아, 아,
야, 이제 진짜 후레쉬 안 켰으면은.
아, 완전 아까워.
아.
아, 후레쉬 때문에 다 망했어. 아.
야, 이엑스아이티 해, 빨리.
예?
빨리 출구로 나가.
그, 그래도 저, 아, 아,
위, 아래, 위.
잠깐만.
나, 아,
베베자다!
<laughs>
베베자다!
아, 이거.
야, 패배자네.
야.
아, 패배자네.
루저다!
어, 잠깐만. 하나 더 있네?
자게!
베베자다!
<laughs>
패배자다!
패배자다!
야, 이것들이 이거.
패배자다!
야, 이거 후레쉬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와, 후레쉬 캐리야, 후레쉬
패배자다!
어?
캐리.
이거 밤샐 뻔했네.
와,
패배자다!
그래, 시계가 왠지 이게 좀, 어? 어중간하게 있더라.
아.
야,
아, 위치 재조정한다고 급하게 하느라.
이거 마지막으로 독일이지? 야, 독일이 어디 있는지만 힌트 줘봐.
아, 겁쟁이의 냄새가 나는군.
오케이, 겁쟁이 냄새 나는군. 확인했어.
한두 개가 아니라서.
여기로구만. 겁쟁이의 냄새가 나는. 설마, 설마 막 여기 별, 이 수많은 별 중에 하나인 거 아니야?
하하.
야, 그러면 진짜 이건 아주 미친놈인데?
이건 개쓰레기다.
<laughs>
진짜, 진짜 게임 재밌게 하느라.
야, 진짜 수많은 별 중에 하나면은.
여기구만. 여기야. 어? 여기야. 잠깐만. 저 방금 조금 움직인 것 같은데? 어, 아니, 어? 잠깐. 뒤에 뭔가가 붙어 있었어. 어? 잘못 봤나? 그림자인가? 그림자인가? 그림, 어허! 어허, 이게 잠깐만. 의자에, 의자의 냄새가, 어, 의자의 냄새가 나.
아니, 잠깐만요.
의자의 <laughs> 냄새가 나.
잠깐만요.
야, 너, 설마. 너 설마. 어?
잠깐만요.
자, 볼까? 여기, 이게.
뜬, 뜬, 딴, 딴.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잠깐만요.
<laughs>
이런 쓰레기 같은, 이거, 이거 네가 밧줄 직접 만들어갖고 이렇게 붙여놓은 거야?
네.
<laughs> 이런 쌍. 이걸 어떻게 찾아? 야, 다시, 다시 한번 해봐. 다시 해봐. 이런 쌍. 이걸 어떻게 찾아? 야, 와, 진짜 엠브이피다.
이야, 질기네.
저게 진짜 나루토 숨바꼭질이지.
야,
야, 지기네. 와, 씨. 야, 패배자들.
예.
예?
숭배해라.
네.
예.
와,
오신다!
그가 온다.
오셨다.
오셨다!
그가 오신다.
King of the king.
어.
진짜 우리 가관이다, 우리 모습.
아. 야, 아이유 절로 빠져있어, 핵 속에.
어.
예.
여기, 여기 출구가 어디예요?
아이유 곁에 있어야지.
어?
출구가 어디예요?
그냥 noclip 써.
아유.
티피, 티피.
어, 됐다.
<laughs>
야, 달 왔네, 달.
이야, 달이었네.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찾냐, 씨. <laughs> 아무튼, 다 찾았다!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